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비트코인 저항선 돌파해서 이제 강세장으로 전환되는 시점에 대한 기술적 분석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강세장으로 전환되는지 그 시점을 볼 건데요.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레이딩 차트의 이제 기술적 분석입니다. 제가 가져온 거는 지금 이 세 번, 이제 두 번의 과거 그 조정에서 강세장으로 전환될 시점을 기준으로 기술적 분석을 한 내용이고요. 주요적인 지표는 이제 50일 이동평균선과 이제 double bottom 패턴 그리고 피보나치 레벨 이 세 가지를 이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double bottom 패턴인데요. 두 번의 이제 바닥을 찍는 패턴을 double bottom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두 번의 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이 전환점들을 이제 중요한 전환점으로 보고 있는 거고, 이 시점을 주요적인 저항선으로 지금 50일 이동평균선을 보고 있습니다. 50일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갔을 때 이때 이제 주요한 저항선을 돌파한 것이 되고, 이 저항선을 돌파한 다음에 다시 지지받죠. 50일 이동평균선에서. 그리고 지지받고 급상승했던 패턴, 이게 2023년에 나왔던 패턴이고요. 10월 정도에 강세장으로 전환될 때 이런 패턴들이 나왔었습니다. 피보나치 레벨도 이제 되돌림으로 강세 여기 바닥을 기준으로 했을 때 0.618 구간이 이제 주요 저항선과 동일한 라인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저항선을 뚫고 올라갔을 때 이제 본격적인 상승세가 돌입이 됐었고, 예, 두 번째도 똑같이 double bottom으로 바닥을 지지받죠. 그래서 이게 50주 이동평균선이 빨간색 이 라인이고요. 이 라인을 이제 지지받으면서 상승을 하고 이 파란색 라인인 50일 이동평균선의 저항을 맞는데 이 저항을 뚫고 올라가서 다시 지지받고 다시 또 올라가는 모습. 이것도 똑같이 0.618 구간과 이제 50일 이동평균선 저항 구간이 동일하게 나타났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지금 현재도 지금 공교롭게도 딱 50일 이동평균선이 이제 저항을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항선을 이제 뚫고 올라가느냐, 요게 이제 기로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0.618 구간과 거의 일치하죠. 그래서 지금 50일 이동평균선이 하향으로 지금 내려오는 것과 거의 일치하는 수준으로 막고 있고, 이 저항선인 지금 이 구간을 87,000에서 이제 88,000 정도 그것들을 이제 저항선으로 보고 있고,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야지 이제 급격한 상승세가 이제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세장의 이제 전환점이 이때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 이렇게 가버린다면 이제 바닥을 다시 보기는 힘들 것이다 라고도 트레이딩샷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RSI도 이제 비슷한 패턴들을 이어가고 있고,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이런 패턴들이 과거에도 똑같이 나왔다. 이 과매도 국면 이걸 한 번씩 찍고 올라오는 이런 패턴들. 그래서 비슷한 패턴들을 계속 이제 분석하면서 계속적으로 어떻게 이제 가격이 형성될지를 분석한 내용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골드러시 시대 다시 온다. 비트코인 쏘아 올린 경제 변화라는 기사고요. 이 과거에 금본위 시대를 열어갔을 때 그 19세기 중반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발생한 이 골드러시가 미국 경제를 뒤흔들었던 사건이 있는데, 비트코인이 이제 새로운 글로벌 경제 질서를 똑같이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는 기사입니다. 1848년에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금이 발견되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렸고, 이에 따른 금광 열풍은 금융 시스템과 화폐 정책 변화를 이제 가져왔다라는 거죠. 이때 이 금이 많이 발견되고 나서 이제 금본위제라는 것들이 이제 탄생하게 됐던 거고요. 이제 자본시장도 많이 바뀌게 됐죠. 실제 이런 패러다임, 금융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는 경제 혁신이 일어났었던 사건이 이제 골드러시인데, 그것처럼 비트코인이 지금 이제 새로운 부를 창출하는 이제 골드러시, 제2의 골드러시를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처음에 그 금을 발견했던 사람들이 엄청난 부를 이제 축적을 했었는데, 똑같이 지금 이제 비트코인도 시가총액이 2조 달러에 달하면서 초기에 이를 채택한 8만 5천 명이 이제 5천 명의 투자자들이 억만장자가 이제 됐다는 거죠. 마이클 세일러나 지금 이제 창펑자오나 바이낸스 CEO 570억 달러 이상의 자산, 마이클 세일러도 회사 자산 이제 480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과거 금 채굴이 이제 노동자와 투자자들을 끌어들였듯 비트코인은 글로벌 자금 흐름을 재편하면서 점점 더 많은 기업과 정부 투자자들을 이제 모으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예전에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회의론자들도 이제 이런 분위기가 반전이 되고 있는데, 래리 핑크 블랙록 최고 경영자도 과거 비트코인을 돈 세탁 도구로 비난을 했지만 현재는 전 세계 2.7%의 비트코인 공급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향후 70만 달러까지 오를 것이라고 전망을 긍정적으로 하고도 있고요. 이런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골드러시처럼 이제 비트코인의 러쉬가 오는 거 아니냐라는 긍정적인 전망이고요. ETF 투자 71% 올해 암호화폐 투자 확대 계획이라는 내용이고요. 최근 투자회사, 투자은행 브라운 해리먼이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ETF 투자자의 71%가 올해 암호화폐 투자 비중을 늘릴 계획이다 라고 긍정적으로 보는 내용입니다. 전체적으로 ETF 시장에서 그 비트코인 암호화폐 ETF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긍정적인 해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게임스탑도 이제 비트코인을 산다고 합니다. 13억 달러로 제2의 스트래티지가 될까라는 기사고요. 게임스탑이 13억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매입하겠다라는 계획을 공식화하면서 시장의 이목을 집중시켰다는 겁니다. 한때 밈 주식 열풍의 중심이었던 게임스탑이 이제 비트코인을 준비 자산으로 채택하면서 전략적 대전환에 나섰다라는 내용입니다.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이 조달한 자금을 통해서 이 비트코인 구매에 사용될 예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했던 거랑 똑같이 하고 있는 거죠. 부채를 통한 비트코인 축적 전략, 이 유사한 전략을 해나갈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부채를 이렇게 이제 많이 지면 나중에 이제 그 비트코인 가격이 이제 조정이 보였을 때 그때 이제 어떻게 잘 버티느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 잘 버틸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장기적으로 오래 이제 들고 가는 게 좋을 텐데요. 자, 비트코인 고래들 2주 동안 110억 달러 BTC 매입, 대형 투자자 낙관적 전망 강화라는 기사고요. 거시경제적 불확실성과 기술지표가 최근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지만 대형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입은 비트코인에 대한 낙관적 전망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3월 11일 이후 비트코인 고래로 불리는 대형 투자자들이 총 12만 9천 BTC를 매입을 했다고 합니다. 코인당 가격은 87,500달러로 계산할 경우 이는 약 112억 달러의 시장 가치를 지닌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고래들이 지금 이제 비트코인을 축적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매입들이 조정이 왔을 때 비트코인을 이제 매입하는 고래들의 특징들을 알 수가 있고요. 우리가 이런 것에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들을 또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금 기반 토큰 시가총액 사상 최고치 달성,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변화. 금 기반 토큰이 시가총액이 올해 3월 사상 최고치인 14억 달러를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월간 스테이블 코인 보고서에 따르면 테더의 XAUT와 이 팍소스의 PAXG가 시장을 주도했다라고 하는데, XAUT 같은 경우는 7억 4,900만 달러에 이를 정도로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데, 3월 한 달간 골드백 토큰의 거래량은 16억 달러를 넘어서면서 1년 만에 최고 수준에 도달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실물 금 가격이 이렇게 상승하면서 인기가 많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온스당 3,000달러 이상으로 역대 최고가를 이제 기록했죠, 금이. 그럼으로써 지금 이제 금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가격도 똑같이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금 가격과 이제 동일하게 움직이고 있는 거고요. 이런 인기도가 이제 금에 연동돼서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에도 이제 금 가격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비트코인 9만 달러 돌파 실패 세 가지 이유라는 기사고요. 9만 달러 돌파하지 못한 이유 세 가지는 집중된 매물, 유동성 감소, 그리고 새로운 구매자 부재, 이렇게 세 가지를 꼽고 있습니다. 매물이 많은 시장이라는 거죠. 지금 비트코인 주기에서 높은 가격대에서 구매한 투자자들, 특히 단기 보유자들이 지속적인 매도 압력이 일어나고 있다고 해요. 장기 투자자보다는. 대부분 이제 손실이 나면서 그걸 못 버티고 이제 버리는 거죠, 비트코인을. 이러면은 이제 장기 투자자들, 고래들이 아까처럼 이제 사가는 겁니다. 이런 현상들을 잘 보실 필요가 있고, 인내하지 못하면 절대 이제 수익을 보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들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왜 주목해야 할 상위 20개 암호화폐 그레이스케일 분석이라는 기사고요. 지금 이제 그레이스케일이 이제 주목할 만한 암호화폐들을 이제 뽑아봤다고 하는데, 주요적으로 뭐가 있냐면 상위 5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체인링크 수위 순으로 나타났고, 이번에 스토리가 11위, 메이플이 19위, 지오드넷이 20위를 새롭게 편입이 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스토리 같은 경우는 이제 지적재산권 시장의 토큰화를 위한 프로젝트라고 하고 있고, 메이플은 인증된 투자자들을 위한 플랫폼과 DeFi 사용자를 위한 플랫폼, 기관 투자자들의 대출과 차입에 초점을 맞춘 프로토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참고적으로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여기서 들어갔다고 해서 뭐 가격이 무조건 상승한다는 건 꼭 아닙니다. 자, 트럼프 미 정부 결제 시스템 전면 개편, 전자결제로 전환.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정부 결제 시스템 전면 디지털화하는 행정명령을 서명하면서 2025년 하반기부터 종이수표 발행을 중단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전자결제로 바뀌면서 이게 암호화폐 시장을 열어가는 하나의 또 포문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전자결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나 다른 암호화폐들을 이제 사용하기 위한 전반적으로 준비 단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스튜디오 지브리 테마 밈코인 인기, 바이낸스 알파 플랫폼 상장이라는 기사고요. 바이낸스 알파예요. 바이낸스 상장이 아니고, 이거는 바이낸스 여기 들어갔다고 해서 바이낸스에 즉상장이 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다만 이제 지브리가 워낙 이제 유명하잖아요. 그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이나 이웃집 토토로 같은 유명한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던 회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밈코인들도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 흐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지금 50일 이동평균선, 아까 트레이딩 샷이 말하는 것처럼 50일 이동평균선이 이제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서 전환을 확실히 해줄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 조정이 나올 것이냐, 뭐 이런 기로에 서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시원하게 이제 한번 뚫어질 때도 될 것 같아요. 파이 네트워크 주가 29% 하락, 지지선 붕괴 우려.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기사들이 뭐 자주 나왔는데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뭐 초반에 굉장히 인기를 끌다가 계속 요즘에는 하락세를 걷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에 대한 오래된 이제 그 scam에 대한 논란이 많았던 코인인데 이게 좀 계속 요즘에는 힘을 못 발휘하고 있습니다. 다른 암호화폐도 뭐 비슷하긴 한데요. 급상승을 했다가 조정을 많이 받고 있다라는 내용의 기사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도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